너 진짜 바꾸지 마.
존나 컴퓨터 안 돼.
뭐 할 거 없으면 나 또 돌린다?
아니 그냥 돌리고
아, 이불 이미 4대4 한번 돌려가지고.
배지면 할 때까지 기다리. 뭐하는 새끼야 이거.
아니 씨.
어, 뭐야, 지승이 그거 샀어?
어.
봐봐. 나 그거 살려 하고 있는데.
응예. 응예.
오, 어, 괜찮은데 살까?
어, 잠깐 일단 좀 하고 있어.
어, 이쁜데?
너 나?
아이?
니 말고 새끼야. 넌 더러워.
아,
어우 야 씨 뭐야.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맞지?
What?
나랑 영원히 싸우자.
아, 내 건데.
바선생.
야, 공구구마씨 왜 저 무시하세요? 어, 진짜 미쳤나봐.
어? 설마 못 잡아 저거? 그렇지.
막탄 내 거다. 그쵸?
우와. <clears throat> 아 이거 맛있게 드시네.
어, 내 건데.
네, 상우 형 저거 뭐 패스 질렀어?
응.
어,
아니 씨발 쟤다 이런 거 하면 어쩌자는 거지?
네.
어 뭐야 나 정복자가 아니네?
어수만 내 거.
여진이네.
나이스!
뭐야 너 요즘.
왔다.
먹는 거 봐라. 그냥 개돼지잖아.
눈덩이로? 평타로 먹어, 나는. 키까지 평타로.
어, 잠깐.
아까비야. 아깝다. 커다가 가겠는데.
음.
모르겠다.
아니 터치먹냐?
AP 할 거야.
아니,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저템으로는,
아이 CPA야.
아니, 오자마자 뒤지게 생겼네.
슬픈 미라의 저주.
What?
슬픈 나의 저주.
뭐야 이거.
슬픈 나연이의 저주.
어.
<laughs>
아, 뭐야, 안 움직여?
일로와 이 개새끼야.
까비, 가산 시작했는데.
아이 그러다 괜찮아.
아 그래도 완전 깜짝이다 이거.
미니언으로 변신해서 때리고 있었었는데 걸렸어.
내가 구해줄게. 지승이 형, 지승이 형, 나만 믿어.
오빠 한번 믿어봐.
지승이 형.
야, 씨발 존나 좆같다.
지승이 형, 지승이 형, 조용히, 지승이
<laughs>
어?
형. 아까 조용했을 때 아까 그 만난 이름 그거 말하면 안 되겠지?
왜?
어차피 금방 죽을 것 같으니까
어 안돼 안돼 안돼.
알았어, 알았어.
빼야겠다.
그거 하는 순간 너 바로 노예방 돼야 새끼야.
<laughs> 알았어.
<laughs> 저 대포 씨.
<laughs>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아.
아니다? 못 들어가겠다.
김민지.
빼, 빼, 빼. 들어가지 마. 이제 태어나면 하자.
너잖아 새끼야. 어어어.
어,
<laughs> 내가 누구게. 온다. 오호.
반응 못하죠, 이런 거.
와.
안돼 새끼야. <laughs> 어딨어 이.
안돼! 안돼! 우리 세너 좀.
아, 뭐야? 아니, 마오카이 미친 건가? 묘목을 몇 개 설치한 거야?
어머, 님들.
아.
님들 죄송TV. 죄송.
아, 근데 쟤 아무 유닛 죽겠어. 이렇게 될 뻔했는데.
살려주세요.
세계 종말자.
어, 살려줘, 임마. 죽여줄게, 그냥.
야.
15지기.
이거 뭐야 이거?
자.
정말 미쳤어? 그 강심이 눈깔이 돌아갔구만, 완전.
우와. 어! 어!
어서 내꺼. 실패.
백 아니.
님 힐 좀 주셈.
백 좀. 뭐야 이거?
민보지민.
아이씨.
뭐야 뭐야 이 새끼.
Help me, give me some food.
어씨 괴물.
아트 궁 쓴 거임. <laughs> 아니 티가
방심 줘.
어 일로.
<laughs> 미친 건가?
어씨.
아이 씨.
<laughs> 이씨, 줄게요.
존나 너무해.
병신.
할 말.
What?
야, 저 새끼는 방금 죽은 거를 가지고 치매냐, 쟤?
<laughs> 누가 그랬어?
응?
종아?
나 말했지 씨발 ADHD라고.
<laughs> 말을 씨발.
<laughs> 진짜 씨발 막 강심 중이다.
에.
얘 뜯을, 야, 기다려봐. 얘 기다렸다 강심 뜯어. <laughs>
야, 바전생 난 아이고.
어, 뭐야, 곧 있으면 쿨 돌아왔는데 W. 강심 하나 더 뜯고 가지.
아, 아깝다.
이 새끼 이거 뭐야?
아유. 아유, 아파요. 아파요라고요. 안 돼.
야, 구해줄게.
What? What? 두 명이
아이씨.
이거 못 이겼으면.
어 뭐야?
형, 형.
<laughs> 어, 비정상적으로 너만 쫓아다니지 않았어?
뭐야 저거. 근데 강심 효과 뜨지 않아 저거?
그만오슈.
으, 으.
안돼. 안된다 이 개이년아.
놀랍게도 타릭
안된다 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공식으로 게이가 아니라고!
어, 뭐야, 우리 거 아니네, 저거?
아이 씨 개이년아.
타릭은 공식으로 게이가 아니야! <laughs>
야이.
아무무 궁 뭔가 작아진 것 같아.
아무무.
아닌가?
이거 왜 강심 안 뜯어짐? 아니 PC방에 강심 안 뜯어지는데?
어머 고모 원래 어? 안 뜯어주고.
아닌가?
아니 나 계속 때렸는데 안 뜯어짐.
<laughs>
버그 게임지.
어, 아니, 나한테만 그래. 나한테만 그래.
형이
미니언 내 거다.
오지마 너.
키가 크잖아.
남이 대포 내 거고요.
너는 내 거야.
나도 죽여라 그냥.
내 걸 먹고 죽어라 그냥.
<laughs> 자, 왜 미친놈이냐?
이마 와보셈.
이거 타릭 Q 힐량이 너무 병신 같은데 57?
어어어. 어어어.
조이터 영상 내가 올렸었나?
올렸어, 올렸어.
그거 또 말하는 거야? 어, 그거 올렸잖아.
응.
아, 그거 기숙사에서 보다가 아니다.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왜 기숙사 치다가 그거 딸치다가 걸려서 생각했다.
에? <laughs> 뭐 개족같은 소리야, 씨발 저게.
정답.
아딩 설 너무 펄.
어, 나 공 안 비켜줄 거야. 공 안 비켜줄. 어?
어, 좆됐다.
어?
이것도 박는 게 못이지.
오, 강심이 몇 개야?
급발진.
으, 강심 맛있다.
오늘 아트록스 안 죽는 거 봐.
어, 되네? 뭐야? 아까 그냥 안 친 거구나.
병신.
아까 다른 애 친 거 아니야?
병신 새끼.
다른 애 쳐가지고 강심 안
<laughs>
<laughs> 사슬로 범위적으로 다 터지면 안 되지, 마.
터진 거.
돈만 먹어라.
사리경.
빠지러 오는데?
어, 그만요.
뭘 그만요해요, 씨발. 귀여운 척 하.
아이 씨발.
그게 안 죽네.
아, 없다.
와, 개인년아.
아깝이 아깝다.
일로 오라고, 이씨, 개인년아. 내 거다, 진짜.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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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아,
아쉬워하는 것을 말하죠.
아쉬워하네, 씨발. 게이를 그렇게 못 먹어서 안달이야?
게이 가득하네요, 역시.
뚫어, 뚫어, 뚫어. 뚫어, 그냥 죽더라도 뚫어, 그냥 얘들아.
사령 아무무용타.
야, 이 새끼야, 들어와! 들어오지 마! 들어와!
어, 하나 더 뚫어야 되는데.
들어와!
어.
야, 1대1, 1대1 덤벼라. 들어와.
여기에 W 안 걸리는 거 같아.
뭐야, 그럴 거면 AP를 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새끼는 지가 암살자인 줄 알아.
하이브리드로.
아, 저거 존나 못해, 진짜.
정우 지금 참고 있다 지금.
뭘 참아.
이거 지금 이 바로 앞까지 ADHD.
지금 그 단어를 외치고 싶은데 참고 있다 지금. 씨.
어떻게 내 마음을 써갈고 있는 거지, 지승이 형은?
좆까.
그러니까 지금 니 애까지 나왔어.
<laughs> 무슨 얘기. 아, 나 죽이지 마, 진짜로.
어머니 만두
장난, 장난.
일로 와, 이 노예년아.
아, 씨발, 보이냐, 이거?
<laughs> 보이지 새끼야. 저리겠냐 이 새끼.
오직.
으.
으아! 커진 게이. 불끈불끈 아.
야소? 야소?
엄, 엄,
야소?
기절.
엄. 어?
엄소?
오.
어?
어?
뭐? 어?
어?
오, 오늘.
어?
<laughs> 아니 뭐, 뭐야?
어우.
오.
야, 근데 저걸 또 다 뗄 뻔했어.
저럴만 했었는데?
바질러스가 간다.
슬픈 찐따의 저주.
나랑 1대1 뜨실.
그러니까 뭔가 전체적으로 롤 챔프들 다 뭔가 좀 돼지가 됐다.
고마워.
모든 챔피언이 샥스의 그거거든.
안돼, 세나 형 내가 지켜줄게.
아, 뭐야, 이거.
방심한 순간 순식간에 따먹힙니다.
예?
날로 피업해.
나도 나도.
맛있게.
너 일로 와, 이 놈.
씨발, 왜 나만 노리냐고, 계속.
너가 좋아.
조져, 조져.
그게 나.
에이 맛 좀 볼까?
분실인데. 당연히 쿨하지, 정신아.
그래? 아니, 아니.
<laughs>
한번 쪼이면서 놀아볼까?
안 되겠다! 종아! 종아, 내가 지켜줄게.
야, 근데 아트도 피업이 만만치 않다, 근데 좀.
뭐야, 피파?
하지만 뭐해, 씨발, 평타 못해.
야미.
스킬 병신인데.
예?
아?
너무 잘 들리는데.
쪼이잖아.
뭐야, 계속 분실.
으.
아, 뭐야, 이거 계속 강심 떠, 저기 아래.
왜, 진짜 민지였네?
쪼여줄까?
어?
야야야야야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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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야야야야.
아유, 무서워.
여기?
야야야야야.
존나 무섭네, 진짜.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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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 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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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수.
아.
아파트.
아이고, 야소 노리니?
저기요?
야, 지금 오다 말았어.
레인도잉 게임, 게임, 게임 스타일. 아파트, 아파트,
게이 스타트.
아파트, 아파트, 아.
오케이, 스타트.
종아, 내가 지켜줄게.
아.
종아, 내가 지켜줄게.
게이 스타트.
조카 꺼져.
게이 스타트.
일로 와, 이 개년아. 일로 오라고. 응, 일로 갈 거야?
아, 벨트 안 써졌다, 씨발. 에어본 맞았어. 개뽀로.
게이 스타트.
아니야, 피업들이 다 왜 이래?
게이 스타트.
이시 베이스, 이시 베이스.
게이 스타트 이지랄하고 있네. 모르겠다.
게이 스타트.
아, 보막 치지 말라고, <laughs> 씨발, 봐봐.
뭐지? <laughs> 나 분명히 다른 애한테
니니한테 보호막 있잖아.
게이 스타트.
와, 쟤 지금 토할 것 같다 지금. 씨.
게이 스타트.
절대 안 뒤지네 이거.
게이 스타트. 씨발 언제 죽어 이 개씨발년 이거.
예.
왜 나한테 그래?
죽어 좀.
아,
아, 갔다.
<laughs> 어딜 가? <laughs> 어딜 가버렸는데 <laughs> 이놈아.
뿅.
아,
에이, 예.
아이고, 끝났다.
뭘 끝나? 이지승이 간다.
음.
개 엄티 개 엄티 개 엄티 개 엄티.
강심 한 입만. 아 씨발.
오?
오. 아니, 종아, 그거 분신이잖아, 병신아.
강심 뜯으려고 하는데 이
<laughs>
<laughs> 이런 씨발.
새끼야.
에이.
어, 뭐야.
에이.
야소형, 야소형.
약 물고 가짜 이직하기.
레인도잉 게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미안.
아니, 이모이.
<laughs> 약 물고 가짜 이직하기.
레인도잉 게임. 레인도잉 게임.
야, 그, 비라하, 에?
에이, 아, 예.
비라하?
기다려봐. 강심 한 번 더 뜯어야 돼.
아, 잠깐, 잠깐, 잠깐.
여기, 여기, 여기. 기다려.
어?
병신.
이마 저한테 붙지 마셈.
뭐야, 왜 안 맞아?
나도 한 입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걔랑 놀아, 임마. 진짜, 기분이 개웃기네.
레인도잉 레인도잉 게임.
그냥 놔둔 다음에 강심 한 번 뜯어야겠다고 놔두고 있었는데.
아껴 먹는 것도.
강심 착취기.
나왔.
난 버릴래.
씨발 좀 봐라.
안돼, 일로 와.
아, 싫엉, 싫엉,
정우개야. 일로 와. 정우개야.
싫엉.
안녕? 인연이 아니었습니다.
이 새끼 피부 보소.
아,
오야.
씨발.
우와, 피봐.
<laughs> 이런 씨발.
인간 새끼, 맞아, 탁탁, 씨발.
에이, 에이, 에, 아, 에이, 삐 거절할 거야.
어허.
뭐야, 거절해.
안 돼.
뭐야, 거절해.
뭐가 되잖아, 너 좋잖아, 기분.
상, 우리 겁쟁이.
아, 뚫지 마, 뚫지 마, 뚫지 마.
넥서스가 상대한테
배지면 기다리다 물었어.
아니, 그거, 아,
파괴된다고.
저거 존나 잘해. 뭐, 진짜 잘해.
야, 나와, 나와, 나 라인 막으러 가야 돼.
<laughs> 니코 왜 이렇게 커, 이거 분신.
아,
오, 스택 개맛있겠다.
날 풀어줘.
열심히 싸우세요.
나이스. 어디 가노?
아씨.
<laughs> 게이.
로라고, 로라고.
우후! 세상에 이런 병신은 없었다.
뭐요? 어, 어, 저리 있어라. <laughs> 뭐, 얘 왜 안 죽어?
날 풀어줘.
얘들아, 잘 있어.
예?
니코 존나 크다. 대물미코다. 4,000원 있어, 나 지갑에.
야, 안 죽는데?
아이 풀어줘.
안돼, 야, 이 개새끼. 나와,
오, 서나, 서나, 서나.
<laughs> 뭐야?
자러 가도 돼?
새끼가 이 새끼가 날 속이려고.
어?
한성
어,
자러 가도 돼?
응?
안 돼.
따라간다고?
뭐?
자러 간다는데?
배지면 온다니까?
아, 나 안 오잖아.
아직 안 끝났으니까 쟤네가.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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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하하.
안돼.
저리 꺼져. 아, 오,
내가 지켜줄게! 세나 형! 내가 지켜줄게! 어? 안 되지.
뭐야, 리치벤 스킬 사용하는 속도가 증가하는 거였어?
오, 씨.
안 돼, 사이라!
처음 알았네.
그러면 민규까지 꺼내먹.
아, 이 정우 새끼야. 너가 처맞아야지.
에이 배트 에페트.
민규 걔네 팀인가?
그렇게 잘 버텨.
안태현 팀 아니지 않아, 걔네?
에휴, 이지승 끝나면 멘션 좀.
그냥 같이 돌리는 것 같던데 보니까 진호가 뭐야 하네.
에휴, 이지승 끝나면 멘션 좀.
응?
짬지승.
배지면 지금 끝나긴 했는데.
야, 배제한 안 끝났잖아.
우와.
맞지? 이지승 씨?
아니 배지면 지금 끝났어. 근데 지금 팔지 않은지 모르겠대 지금.
뭐야?
뭐야.
해. 뭐야, 이 새끼.
타릭은 왜 이렇게 안 죽어?
좀 아닌가 보다.
미안하지만 배제는 기회주의자여가지고 무조건 온다고.
상우 가야 되겠는데 그러면?
왜?
그럼 상엽이가 오면 되잖아.
아니 그냥 배지면 갑자기 돌리.
상엽 오늘 못 올라와? 상엽 오늘 못 온대?
상엽이?
어 뭐야 이거.
난 내려라.
아!
오,
이러면 보레살이 보레랑 나 5대5 하고 싶은데 지금.
에이.
태양이, 태양이.
걔라도 불러서 하면 안 돼?
아 배제맨 그냥 돌리는데? 안 한다.
그러니까 안 돼.
너가 진짜야? 이거구나. 아니네.
뭐, 니거구나야.
뭐 우리 좀 다른 게임을 찾아볼까?
어 고수고수덕 아이들 절대 안 하고요.
리썰 어때, 리썰?
이서를 시발 9명 8명이서 하자고?
재밌겠는데?
정신없어.
정말. 아, 진짜 미친놈인가봐.
강심 줘.
야, 분신 왜 이렇게 커? 너 비정상적으로 크잖아.
뭐가 분식 꺼내봐.
아니야, 1대1 하자.
야, 분신 봐봐, 분신.
아.
그거 하고 싶다. 디시트.
아야, 작아졌다, 다시.
어.
안 돼.
어,
그래서 우짤겨.
병신. <laughs> 요성노?
응.
아, 나 타력형이랑 1대1 할래.
상우 가라 해 얘들아 그러면?
상호 가면 몇 명이야? 8명?
8명.
너 뒤졌다? 씨발놈, 진짜.
에? XP가 누구야?
나.
아, 씨발. 진짜.
<laughs>
뒤지기 잘하네, 진짜.
상우 계속 기다리게 하는 것도 뭐하니까 그냥 가란다.
아.
보내 보내.
기다린 게 아니긴 해.
보내 보내.
상우 씨
뭘 기다리는 게 아니야. 씨발 계속 기다렸고.
기다리는 게
마블 계속 한 게 기다린 거요?
할 거 없, 할 거 없으니까 기다린 거잖아.
니들이 안 불렀잖아.
어.
꽃이 지던 겨울에 가 누구?
이동은 아닌가?
아, 그만 와봐요.
아니야, 모근형이야.
5분?
변태 아저씨.
그냥 게임 안 해.
5분.
에이 씨발.
게임 안 해.
마무리나 해야지.
뭐야, 이거.
상우 형 가면 안 돼.
좆가셈.
에?
이 육체의 맛이 그리웠구나. 일로와.
어,
야, 종아야, 무슨 일이 있더라도 세나 형을 지켜야 돼.
아!
아트 등장이요.
어! 오케이.
엉콩이 나네.
끝절 하나 때문에 게임이 망했어.
아,
이거 하나만 때려.
이게 한 놈이 안 와가지고 5대5가 안 되네.
오늘은 이슈가 있었다.
뭔 이슈?
옴섬들.
클라이언트 이슈.
개 이슈. 병신.
너 이 새끼 뭐냐?
<laughs>
너 이거잖아.
오케이, 드디어 한 명 잡았어. <laughs>
아니네? 너 일로 와, 이 새끼야.
진짜 살면서 저 병신은 진짜.
오라고, 오라고, 씨발. 일로 와.
먹어요.
아,
미쿠 사마입니다.
오지마. 오지마.
아, 씨발, 진짜 피읍.
네, 안녕히 계세요.
Don't you want me like a one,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네 명이서 롤체나 할까요?
여기서 한 명 빨리 꺼내와. 저기 용하고 애들 중에서.
에이야. 난 녹여 먹어.
그냥 또 공염 돌렸는데?
어, 니마!
난 참지 않아. 그냥 엉덩이를 따먹어버려.
오, 맛있겠다.
내 생각에 배짐에 나오는 이유가 저번 주에 상엽이가 계속 지랄해가지고 삐져가지고 안 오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 아야, 진짜 팀 때문에 그럴걸?
피가 왜 안.
아, 저거 왜 쓰레기팀하고 상처만 남을 텐데, 솔직히. 저거 하면.
이걸 안 들어와?
아, 지감 갔어, 이 사람.
게이다.
뭐 크다던데.
레알.
에이.
게이네, 진짜.
난 게이가 맞아.
그래서 언제 끝나 이거?
야, 세나도 왜 이지랄로 템을 가냐. 씨발, 힐러야, 탱커야, 딜러야, 뭐야, 이 새끼는. 어?
하이브리드입니다.
<laughs> 헬리.
카이사야? 아, 씨발, 카이사인 줄 알아?
아니, 카이사 이상이야. 세 가지 맛을 딜러, 탱커, 힐러 다 갖고 갔어.
응? 뻥 먹고 알 먹고 둥지까지 다 먹었어 미친놈이.
근데 시간 바꿔서 <laughs> 둥지까지 먹어 씨발.
아 뭐야, 그걸 맞으면 어떡해.
아니 새꽃이야?
야옹.
그것까지 먹게.
응?
그걸 맞으면 어째. 어, 니코 온다.
야, 다리캐 피가 안 나?
니코 온다.
아니 씨발 미친놈이 왜 나한테 풀을 쓰는 거야?
아, 왜 안 끝나, 속박이.
뭐야? 니코 왜 저렇게 커졌는데?
어? 혈액이 순활하게 이동돼서 그래.
어, 왜 내 쪽으로 오세요?
어.
아 씨발 안돼 미디어를 못 가렸다.
근데 죽었어.
아 씨발 족같이 재미없네.
런,
뭐야, 이거.
이 강신 파티라서 <laughs> 존나 재미없네.
런.
씨발 리안드리를 5천 딜 넣었어.
뒤져.
야 모르겠다. AD로 바꿔야지 그냥.
아, 지금 좆된다.
이렇게 좀 뭐 누가
크게 두어라.
심하구만.
게임을 끝내러 가버립시다.
저도 맞대.
아직도 일본어 공부하는 거야.
너한테 이러고 있네.
에.
지금 유행하는 일본어 있던데. 아, 형님들, 아, 진짜, 진짜 내 피어 맛보고 싶잖아?
웅하고도 막
어.
<laughs> PM 맛보고 싶지 않아 못해.
웅하고도 일본어 중국어 병신같이 배우냐?
어?
운영고 보니까 아니 아산고 보니까 1학기 때는 일본어하고 2학기 때는 중국어 하던데. <laughs>
뭔 둘 다 골라먹게 하고 있네 이 새끼.
시그마 보이, 시그마 보이, 시그마 보이,
한울고도 그러던데.
어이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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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 시그마 보이 시그마 보이.
시그마 보이, 시그마 보이, 시그마 보이, 시그마 시그마. 야, 이 씨발놈들아.
에, 집 좀 막아줘요.
야, 이 씨발놈아.
오, 우와, 우와, 딜 뭐야?
아, 이 씨발.
야, 이 씨. 시그마 시그마 보이, 시그마.
아, 제발요.
<laughs> 까비.
아, 아. 아, 어떻게 하면 안 돼?
뭔 게임이야. 게임 잘못됐어 지금.
아, 시그마.
되겠다.
근데 뭐야, 너 왜 안 죽어? 죽었네.
미녀
마법사로 전직해서
아니
미녀 15쳤는데?
저녁도 조져버려요.
미니언이 4000 딜을 넣었어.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 아니 미니언이 5000 딜을 넣었어 나한테.
타릭 형, 기절만 쓰지 말아줘.
타릭이 3000 딜 넣고.
시그마 시그마?
와 씨발 뭐야. <laughs> 아니.
아, 뭐야, 모자 이거 25개가 최대네?
모자?
어.
아 뭐야.
아니야, 25개 최대 아니잖아.
25개 사니까 안 올라가는데?
어? 왜 그러지?
어, 노잼.
일로와, 새끼야.
나한테 그러노.
너, 뭐야, 왜 이렇게 커?
만렙이라.
너 나한테 한 대만 맞아봐.
알았어.
아니 씨발로 봐.
펑.
빨.
어, sigma sigma boy sigma boy sigma boy.
아 씨발 강심 터지는 소리밖에 안 나잖아요 게임에서.
저게 언제까지 나?
어. 야, 근데 입맛에 치감까지 산.
무슨 소리가 더 필요합니까?
자, 이제 여기서 정비.
아니 시간 갔는데도 이 지랄이야. <laughs>
루난에 간 다음에 미니언 변신하면 어떻게 돼?
아, 오?
어?
원거리 미니언 변신하면 어떻게 돼?
성차이 누나. 어? 한번 줘봐.
이거 밀어봐, 이거 타워로.
해봐.
씨발 많아 딸려.
아, 끝이 다가오고 있어.
아니, 사일러스 왜 mana 안 다냐?
안돼 안돼 얘들아 막아야 돼.
영겁이라서 안 달아 저거. 좀 막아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응.
아, 안돼. AD
어.
그지.
minion에 <laughs> 매운맛을 보여주겠는데.
안 돼.
김모희한테 4,000대 넣었는데.